굴종하고 좌파 거짓 보수들 껍데기 다 나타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껍데기는 가라는 거 아닙니까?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정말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정당, 그러한 정치인, 그것은 바로 민초들이 모여있는 우리 공화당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공화당을 다 무서워합니다. 좌파는 우리가 커질까가 무섭고, 소위 가짜 보수들은 저거가 잘못했는 죄가 있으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하늘은 무섭죠. 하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았어요. 탄핵 주동했던 김무성이, 박지원이, 김부겸이, 홍준표, 박영수 특검 같은 그 못된 인간들 사기꾼 한 놈한테 잡혀가지고 꼼짝 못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죄 있다고 뒤집어 씌우고 제삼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묵시적 청탁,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대통령을 쫓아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탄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탄핵이고 자유우파 국민에 대한 탄핵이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한 탄핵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촛불은 혁명이 아니라 촛불은 쿠데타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을 찬탈한 권력 찬탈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문재인이가 권력 찬탈했는 권력 찬탈자니까 거론하기도 싫고 우리 공화당은 사 년이 지나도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탄핵을 묻고 가자. 때만 되면은 빅텐트 빅텐트 얘기하고 반문연대 얘기하는 자들, 도대체 체제가 무너지고 경제가 완전히 참사 수준에 가고 역사가 좌파 역사로 바뀐 이 사 년 동안 그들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 공화당하고 저 조원진이는 하루도 쉬지 않고 그들과 맞서 싸웠습니다. 다섯 분이 돌아가시고 수십 명이 감옥 가고 수백 명이 병원 신세를 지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야합하지 않고 거짓한테 굴종하지 않고 불의에 불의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겠습니까?
조원진이가 잘나서 그렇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거짓이 아니라 진실의 길이고 불의가 아니라 정의의 길을 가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이 이렇게 끊임없는 투쟁을 하는 겁니다. 언젠가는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사는 우리들이 우리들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물려줄 위대한 대한민국의 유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코로나도 갑니다. 그렇게 K방역 자랑하던 이놈들은 델타 하나 나오니까 꼼짝을 못해요. 그래도 코로나는 갑니다. 지겹도록 대한민국을 망쳐버린 문재인도 끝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걱정되는 것은 문재인보다 더 빨간 인간, 문재인보다도 더 못된 놈, 문재인보다도 더 악질적인 이재명 같은 인간이 권력을 잡을까봐 그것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미국이 점령군이면은 소련군은 해방군이고 그 소련군의 꼭두각시 김일성은 해방의 영웅 아닙니까? 이재명이 더 솔직히 얘기하려면은 김일성, 김일성 영웅을 영웅답게 가자, 이게 이재명이 솔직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제 속지 맙시다. 그만큼 속았으면 됐잖아요. 이제 대한민국 땅에 붉은 세력, 주사파 세력, 친북 세력, 친중 세력, 사회주의자들, 토착 공산주의자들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것이 우리 공화당의 의무고 역사가 국민이 우리한테 주어진 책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길을 갑시다. 째째하게 야합하지 맙시다. 거짓에 고개 숙이지 말자고요. 불의에 타협하지 맙시다. 우리는 우리 공화당의 길을 갑시다, 여러분. 네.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지금의 대한민국과 미래의 대한민국을 위하여 우리의 길을 당당하게 헤쳐나갑시다, 여러분. 땀이 흘려서 연설은 더 못하겠네요. 여러분, 구호한번 해볼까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끝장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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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에서 붉은 토착 사회주의, 토착 빨갱이들 척결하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대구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대구시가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이제 국민들이 이 반역의 세력, 이 불의의 세력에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합니다. 앞장서서 싸우는 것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이 앞장설 테니까 걱정들 하지 마시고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살아있다.
대구가 살아있다.
대구가 살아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오래간만에 오백 명 미만인데도 엄청나네요. 제발 집회 좀 풀어라. 백만 명 모여고 천만 명이 모여서 문재인을 끌어내는 그날까지 당당하게 싸웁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